풍주쌤 들어오셨어요. 지금 계속 방송이 끊겼다가 자꾸 그래가지고 한 10분째 헤매고 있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바움큐님. 소리 잘 들리나요? 화면이랑? 아, 이제 잘 보인다고요? 아, 다행이다. 아까 벌써 한 네 번째, 다섯 번째 화면이 껐다가 켰다가 계속 그래가지고, 아, 네, 다행입니다. 네. 조금 일찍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<laughs> 역시나 또 늦게 시작하는군요. 아, 다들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제가 오늘 목소리 상태가 진짜 안 좋아가지고, 네, <clears throat> 좀 목소리가 이제 많이 허스키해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면 목소리가 또 좋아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, 김시현님 오셨어요. 아, 오늘 일찍 들어오셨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올림픽 때문에요? 아, 지금 올림픽, 저 올림픽 거의 안 봐가지고. 오늘 뭐 결승전인가? 있다라고 하던데.
실버스타님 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좀 방송이 제대로 되네요. <laughs> 아까 막 식은땀이 나가지고 밤 되면 사실 이렇게 목소리가 많이 잠기는데 어제부터 계속 그 미세먼지 때문인가 목소리가 너무너무 잠겨가지고 <clears throat> 워낙에 성대가 좋진 않아요. <laughs> 오늘 목소리가 좀 쉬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. <laughs> 김시호님 들어오시자마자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고맙습니다. 김시호님. 오늘 발렌타인 카드 하나 뽑아드려야겠네요. <laughs> 아, 여자 계주 은메달 땄다고요? <laughs> 아, 우리 수인수인님 라이브 처음이시라고요. 너무 반가워요. 라이브 자주 오세요. 이렇게 자주 오시고 채팅도 하고 하시다 보면 이게 무슨 방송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은근슬쩍 재밌게 이야기하는 <laughs> 방송이라서 이렇게 좀 뭐랄까 소속감 느끼면서 대화할 수 있습니다. 네. 어제부터 미세먼지가 심하긴 하죠. 네. 가끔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성대가 확 가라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. 많이 좀 쉬었어요. 예. 아, 은메달 땄구나. 그 경주하고 결승전하고 그러는 거 저는 진짜 가슴 쫄려서 못 보겠더라고요. 차라리 영화에서 좀비 나오고 뭐 이렇게 사람 죽이고 막 이런 거 <laughs> 잘 보는데 막 그런 거 진짜 리얼한 것 같아. 아이스케차님 안녕하세요. 계주 보고 넘어왔어요. 아, 지금 그거 하고 있어서 다들 좀, 이거 못 보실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올림픽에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. 네. 마시고 있는데요. 이거 또 끊길 것 같아요.